이승기랑 결혼하는 딸 방거실 TV 논란에 견미리가 당당하게 한 말. 배우 견미리가 둘째 딸 이다인이 과거 자신의 SNS에 올렸던 글이 논란됐던 것과 관련해 해명했다. 17일 더팩트는 견미리와 나눈 작심 인터뷰 내용을 보도했다. 견미리는 해당 인터뷰에서 각종 의혹과 관련한 오해를 풀고 싶다고 밝혔다. 인터뷰는 견미리의 변호사도 입회한 가운데 진행됐다. 인터뷰에서 그는 남편의 주가 조작 이슈에 대한 입장과 그로 인해 재산을 부풀려 고급 주택에 살고 있는 게 아니냐는 의혹에 정면 대응했다. 특히 딸 이다인이 과거 자신의 SNS에 내 방거실에 대형 TV 생겨서 매우 신남 이라는 글을 올려 논란에 휘말렸던 것에 대해 남다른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 그는 연예인으로 주목받는다고 해서 남들보다 특별한 삶을 사는 건 아니다. 다만 대중의 관심 대상이 되는 만큼 말 하나, 행동 하나에 조심하고 주의해야 한다는 걸 새삼 느낀다라며 보통 가정에서도 부모와 함께 사는 자녀들은 별도로 TV가 필요한 경우가 많지 않냐? 그 TV는 이마트에서 49만 원을 주고 샀다. 딸들이 연기 활동을 하면서 모니터할 TV가 필요하다고 해서 평범한 걸로 사준 건데 올린 시점이나 방식이 적절치 못했다. 보신 분들께서 불편하셨다면 지금이라도 대신 사과드리고 싶다고 말했다. 고급 주택에 사는 것에 대한 부정적 시각에 대해서는 분명히 말씀드리면 현재 살고 있는 한남동 주택은 제가 번 돈으로 마련한 것이다 라며 남편의 경제적 도움을 받은 게 없다. 전 남편과 이혼 후 아이들과 전셋집에 살면서 층간소음에 시달렸고 내 집 마련을 위해 악착같이 모은 돈과 대출을 끼고 집 한 채를 샀다. 그때 진 빚은 지금도 원금과 이자를 꼬박꼬박 갚고 있다고 설명했다. 견미리는 내 방거실 TV 발언 논란에 평범한 TV를 사준 것뿐이라고 말했지만 당시 논란은 단순히 집에 TV가 하나 늘었다는 점에서 불거진 것이 아니라 부적절한 방법으로 부를 축적해 대규모 집에서 살면서 그 부를 과시하는 게 아니냐는 게 논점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실제로 다수의 네티즌은 내 방거실이 있을 정도로 거대한 공간을 독점해 살고 있는 부의 형성 과정이 문제가 있지 않았는지를 지적하고 있기도 하다. 과거 일부 방송에서는 견미리와 딸들이 사는 집을 조명했다. 견미리가 직접 설계부터 준공까지 일일이 관여했다고 알려진 한남동의 이 집은 2018년 기준 시세 90억 원, 한 달 관리비만 약 400에서 500만 원 선으로 알려졌다. 또한 지하 2층, 지상 4층 단독주택 규모로 지어 층마다 가족이 거주하는 독립된 콘셉트로 인테리어 했기 때문에 내 방거실 TV라는 말이 나올 수 있던 것으로 보인다.